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24일 목요일에 수업을 마치고 밀라노에서 가이드 투어 1시간 30분짜리를 친구들과 같이 듣고 왔어요. 선생님께서 좋은 기회니까 한번 들어보라고 하셔서 들어봤는데요. 그냥 그 돈으로 아페롤 스프리츠나 한 잔 더 사 먹을 걸 그랬어요. 이탈리아어로 진행이 되었는데 이해가 하나도 안 되더라고요. 학교에서 선생님 수업은 진짜 잘 들리는데 이게 또 이렇게 가이드 투어를 받으니까 단어도 그렇고 다 어려운 단어만 쓰시더라고요. 가이드 해주시는 분께서. 그래서 1시간 30분 동안 졸졸졸 따라다니면서 사진만 열심히 찍었네요. 요즘 근황을 조금 알려드리면 밀라노에 있는 language school을 다니고 있어요. 다닌 지는 3개월 넘어갑니다. 학원이 아니라 시청처럼 행정 업무를 하는 곳에서 주최하는 수업이라서 일반 학원보다는 정말 많이 저렴해요. 60시간에 95유로면 거의 무료라고 봐야죠. 거기서 가르쳐주시는 선생님이 진짜 좋아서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학교를 다니는 거는 3년 반 동안 처음인 것 같아요. 진작에 좀 찾아서 다닐 걸 그랬으면 좀 더 빨리 이탈리아어를 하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수업을 듣고는 많이 늘었어요. 집에 와서 숙제도 하고 문제집도 들춰보고 하니까 조금씩 늘더라고요. 근데 아직도 어려운 건 어렵네요. 화요일과 목요일은 그렇게 밀라노로 나가서 수업을 듣고 옵니다. 서론이 길었네요. 오늘은 유튜브를 통해 알게 된 소중한 인연의 썰을 풀어볼게요. 제가 정말 잘 따르는 두 명의 언니들이 계셔요. 두 분 다 한국인이고 두 분 모두 이탈리아 남편이 있어요. 한 분은 제가 사는 곳에서 걸어서 10분도 안 되는 거리에 살고 계셨더라고요. 2년 가까이 한 동네에 살면서 마주친 적이 없어가지고 너무나 놀라웠죠. 이 언니를 알게 된 거는 이 언니 지인분이 제 영상을 여러 번 봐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지인분이 언니에게 이 유튜버도 같은 동네에 사는 것 같다. 한번 봐봐라 하면서 알려주셨대요. 그렇게 해서 언니가 제 인스타에 오셔서 댓글을 남기셨어요. 그래서 저도 같은 동네 살아요. 반가워요. 라고 하셔서 저는 바로 DM을 보냈죠. 언니에게. 그랬더니 언니가 점심 같이 먹자고 하면서 초대를 해주셨어요. 진짜 이 언니가 만들어준 한식은 진짜 엄마 손맛이었어요. 언니가 직접 김치도 담그고 반찬도 직접 하셔서 정말 너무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요. 지금도 저는 언니네 왔다 갔다 하면서 아주 야무지게 얻어먹으면서 잘 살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한 분은 진짜 신기하게 만났어요. 어느 날 저와 제 남편은 집 근처에 있는 나름 큰 쇼핑몰에 가게 되었어요. 나름 크다니까 가서 구경해보자, 뭐가 있나 해서 가게 됐는데 큰 쇼핑몰이라서 기대를 많이 했는데 한국의 백화점이랑 비교를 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럼 그렇지 그러면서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자라 매장을 찾아서 가는 길에 사람들 구경하면서 가고 있는데 한 남자가 저를 빤히 쳐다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남자를 쳐다보고 그 옆에 있는 사람을 보니까 동양인 여자가 난간에 기대서 핸드폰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 사람도 파트너가 동양인이라 나를 저렇게 쳐다봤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죠. 그리고선 자라 매장으로 들어갔어요. 이때는 코로나 전이라서 마스크를 안 쓰고 있었어요. 이것저것 들춰보고 있는데 누가 제 어깨를 톡톡 치는 거예요. 그래서 뒤돌아봤더니 아까 저를 빤히 쳐다보던 그 남자가 저에게 차오라고 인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차오라고 했어요. 그리고선 옆을 보니 그 동양인 여자분이 안녕하세요. 저 유튜브 구독자예요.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제가 그때 구독자가 몇백 명이었을 때거든요. 되게 몇 백 명이었나 200명대였을 거예요. 막 손이 떨리는 거예요. 한국인을 처음 봤는데 그것도 나를 구독하는 구독자라고 <laughs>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렇게 인사를 하고 저희 4명은 카페에 가서 커피를 시켜서 저희 둘이 거의 3시간을 떠들고 남편은 남편들끼리 얘기를 하고 있었고 저희는 저희끼리 얘기하느라고 정신이 없었죠. 그렇게 인연이 된 뒤로 지금까지 너무나도 잘 지내고 있어요. 이 두 명의 언니들은 정말 저에게 있어서는 참 힘이 많이 되는 지금은 이제 정말 가족 같은 언니들이 되었어요. 아무리 여기서 친구를 사귀어도 같은 언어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조금 정서적으로 깊게 공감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두 분 말고도 인스타로 연락이 닿아서 지금까지 연락하고 있는 좋은 인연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앞으로도 좋은 인연이 더 만들어지기를 바라고 있죠. <laughs> 그리고 지금 보이는 이 헬스장은 제가 일하는 제 일터입니다. 헬스장이 엄청나게 크진 않아요. 헬스장 야외 테라스를 이렇게 해놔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겨울에 춥긴 한데 제가 냉장고라고 불러요, 밖에는. <laughs> 그래서 히터가 틀어져서 운동을 하면은 오들오들 떨 정도는 아니에요. 이 헬스장에 일하게 된 계기도 이 두 번째 언니 남편분 덕으로 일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한 번은 언니 집에서 점심을 얻어먹고 떠들고 있는데 떠들면서 헬스장에서 일하면 참 좋겠다 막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남편분이 퇴근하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언니가 남편분께 자기 그 운동하던 곳 있잖아. 거기 사장한테 한번 물어봐봐. 사람 필요하지 않냐고 라고 여쭤봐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농담식으로 맞아요. 한번 여쭤봐 주세요. 막 이렇게 <laughs> 말했었거든요. 근데 그 자리에서 바로 사장한테 전화를 하는 거예요. 전화를 끊자마자 지금 오라는 거지. 인터뷰를 하라고. 그래가지고 아, 지금이요? 지금이요? 이 꼬라지, <laughs> 이 꼬라지. 옷도 막 진짜 추리닝으로 후질후질하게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언니랑 그 남편분이 괜찮다면서 막, 야, 너는 이미 준비가 됐으니까 가서 말만 해. 이렇게 용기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셋이서 헬스장에 같이 갔어요. 헬스장에 가는데 막 엄마 아빠랑 함께 병원 가는 그런 기분, <laughs> 그런 기분인 거예요. 그래서 그나마 조금 마음이 편안하게 인터뷰를 봤는데 인터뷰도 막 그렇게 막 심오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헬스장 가서 헬스장 이것저것 이것저것 돌아보게 해주면서 뭐 이탈리아어는 운동 이름을 다 아느냐, 운동 기구 이름을 다 아느냐 이렇게 물어보고 당연히 몰랐죠, 저는 그때. 그래서 이제 여자애가 20살짜리 여자애가 뭐 헬스장에 처음 왔는데 어떻게 플랜을 짜줄 거냐. 그래서 자기한테 두 개의 플랜을 써서 보내달라고 하길래 그래서 플랜을 짜서 보내줬어요. 그랬더니 한번 트라이얼 해보자고 그렇게 하고 나서 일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리고 사장님이 헬스장에서 일하려면 자격증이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최소한의 필요한 자격증을 하나 따고 그리고 나서 파트타임으로 일주일에 2번씩 일하고 있습니다. 버는 것보다 솔직히 왔다 갔다 하는 기름값이 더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하고 싶던 일을 하니까 그래도 재미는 있더라고요. 이탈리아어도 배울 겸 진짜 이탈리아 사람들의 삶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 헬스장도 따로 등록 안 하고 돈 따로 등록 안 해도 운동할 수 있고 무엇보다 이탈리아가 정말 빠르게 늘고 있어서 저는 이걸로 너무너무 <laughs> 만족하고 있어요. 말할 때 문법은 다 틀려도 다들 잘 이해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듣기가 정말 빠르게 늘었어요. 그 사람들도 너무 친절해서 일하기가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지인 찬스로 일을 얻게 되었답니다. 그 언니 아니었으면, 그 언니의 남편분이 아니었으면 솔직히 유튜브도 다시 안 했을지도 몰라요. 일을 하면서 텐션이 많이 올라왔었거든요. 이렇게 좋은 기회도 얻고 기분이 좋아서 그런지 모델 일도 들어오고 그렇게 되나 봐요. 좋은 기운은 좋은 일을 불러오나 봅니다.
수요일에는 오전 저녁 타임에 일이 있어서 중간에 시간이 붕 뜨기 때문에 오전 일 끝나고 개인 운동하고 헬스장 근처에 있는 카페에서 점심을 대충 때웁니다. 이렇게 점심을 먹고 학교 숙제를 하다가 시간 맞춰 다시 저녁에 일을 하러 갑니다. 유튜브 통해서 좋은 인연을 만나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네요. 금요일은 유일하게 제가 집에 있는 날이에요. 밀린 집안일들을 하면서 다음 주 식단도 짜놓고 홈트도 하고 장을 봐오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따뜻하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요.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뵐게요. 안녕.